안녕하세요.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행복해지고 있는 오은채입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햇빛 좀 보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동영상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뒤에 이렇게 <laughs> 쳐다보고 있는 아이 두 명이 있는데 <laughs> 이 아이는, 이 아이들은 어, 저희 딸을 위한 그 인체의 신비 포스터예요. 그래서 뼈와 장기를 이렇게 다 드러내고 있지만 어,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laughs> 음, 오늘은 계속해서 읽고 있는 어, 머니룰이라는 책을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책 제목의 부제가 그거예요. 행복할수록 부자가 되는 비밀. 근데 저도 책을 계속 읽고 접하고 저는 이제 거의 자기계발 서적을 위주로 읽는 편인데 어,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처럼 행복할수록 부자가 된다는 말이 어, 요즘 들어서 더 와닿고 있어요, 정말. 그래서 어, 이 책을, 어, 이 책이 지금 정말 저한테 필요한 시기에 제대로 왔다 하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자기 자신의 기분을 좋게 해주어라. 그러면 나의 좋은 주파수가 쭉쭉쭉쭉 계속 올라가고 이 좋은 주파수들이 어, 좋은 일들을 끌어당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기분이 좋아야지 부자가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잠에서 딱 일어나자마자 어, 나는 오늘 좋은 것들만 봐야지, 나를 행복하게 해줘야지라고 마음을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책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어디를 가든 어떤 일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나의 주요 의도는 기분 좋은 것을 보는 것이다. 어, 애초부터 기분 좋기로 작정하고 <laughs> 일어나는 겁니다. 내 기분이 좋을 때 나의 진동은 더 큰 힘을 발휘한다. 내가 기분이 좋을 때 나는 내 자신이 좋은 것이라고 믿는 것들과 진동의 조화를 이룬다.
내 기분이 좋을 때 나를 즐겁게 해줄 것들만 끌어당기게 되어 있다. 그리고 나는 내가 기분 좋을 때가 좋다. 단지 기분 좋은 것이 좋을 뿐이다. 지금껏 나타난 것이 유일하게 그 순간에 기분이 좋다는 사실밖에 없다 할지라도 그것은 좋은 일인 것이다. 아, 그렇지만 좋은 기분은 언제나 그 이상으로 바라는 모든 것을 가져다 줄 것임에 틀림없다. 라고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분 좋은 것들을, 어, 찾아서 하고 있다가, 어, 찾아서 하고 있다가도, 어, 부정적인 감정이 들기 시작하면 이렇게 또 멈춰서 이야기하래요. 나는 기분이 좋기를 바란다. 그런데 나는 지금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어. 그것은 내가 바라지 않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뜻이야. 그렇다면 지금 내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이야기하랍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해야지 문제 해결도 한결 쉬워질 수 있다고도 이야기하고요. 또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는 순간에는 어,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끌어당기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에는 비록 당신이 그 부정적인 감정이 의미하는 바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그 순간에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빨리 본인의 기분을 좋게 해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을 빠르게, 어, 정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음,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우리가 안 좋은 것을, 어, 그게 어떤 것일지 모르겠지만 안 좋은 것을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의 기분이 좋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에 백 퍼센트 공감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앞에, 어, 꽤나 꽤 부정적이고 안 좋은 일들이 펼쳐져 있더라도 이것을 넓게 보고 그리고, 음, 또 부정적인 것에 계속 초점을 맞추면 더 부정적인 것이 오니 지금 당장 내 기분을 좋게 해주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어, 지금 내 내면의 귀를 항상 기울이시고, 음, 그리고 나와 만나는 시, 만나는 시간을 정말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행복해지시고 싶으신 분이나 이것은 다 일맥상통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게 보내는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더, 더, 더 행복해져서 행복한 기운을 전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